대보름날 가까이 오면은 폭음탄이 서강 쪽에 빨리 와. 이쪽에는 왜냐면 친구네 아버지가 문방구를 같이 했거든, 만화가게하고. 그러니까 거기서 폭음탄을 살려면은 안 와, 거기는. 근데 서강 쪽에는 폭음탄이 빨리 와. 미리 대보름날 되기 전에. 그리고 대보름날 뭐를 하냐면은 그 당일리 발전소 이렇게 쭉 내려가는 당일리 발전소 거의 앞으로 한 백여 미터 앞에 물 웅덩이가 큰 게 있어. 거기서 석전 돌싸움을 해. 세교동하고 서강하고 붙어. 세교동은 동교동, 서교동, 합정동. 요걸 합쳐진 걸 세교동이라 그랬고, 그 당일리 발전소 저쪽으로는 서강이고, 그러니까 큰 어른들도 나와서 싸우는 거야. 깡통에다가 나무를 이렇게 조각조각 내서 놓고 깡통 밑에다가 서쪽에 강.
형님, 서강이 뭐예요, 근데? 서강대교 밑에? 서강대교가 어디 있는데?
그래, 서쪽에 강.
거기 형님 근데 양화대교잖아요, 근데.
서강대교. 아, 이거 양화대교에서 밑으로 내려와서 서강대교지. 저 여의도 넘어가는 다리, 그게 서강대교요.
음. 근데 합정동 밑에는 양화대교 아니에요, 그거?
합정동이 있는 거기는 양화대교고, 서강이라 그러면은 그 마포, 마포를 서강이라 그랬어.
음. 근데 서강이라고 하면 그 다리 밑에?
마포 쪽을. 근데 서교동에서 넘어가자면은 당일리 발전소 뒤에가 서강이야. 근데 거기 학교 앞 문방구를 가면 여기 들어오는 폭음탄이 거기가 헐반데 서로 멋 모르고 그 동네 가서 얼씬거리다가 그 동네 애들한테 주워 맞아.
거길 서강이라고 그러라고 당일 발전소 뒤에. 음.
그러니까 서로 협정을 맺어놓은 게 서로 대표가 있어가지고 대표 형네 가서 이 손목에다가 도장을 받아, 그 형한테.
음. 서강.
아니, 그러니까 그 형이 그 도장을 받아.
음.
그러면 거기다 도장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가서 애들 만날 때마다 야, 어디서 왔냐로. 안마 이거 밥 안 마. 그러면 그냥 무사 통과야, 그걸로.
음.
근데 이 도장이 없으면 일로 와봐 이 개새끼야. 저 터지는 게 가서.
그, 그, 그,
걔네들도 우리 쪽으로 넘어올 때가 있어.
그 골목대장이 한, 거기도 초등학생이에요?
그렇지. 그래서 아니야. 거기 저 대장은 한
음. 고등학생 정도 돼.
청년 정도 돼.
아, 거의 뭐 지역구 깡패 뭐 정도?
청년. 거의 지역구 그 깡패 저기야. 그러니까 그 밑으로 나발이들이 다.
아, 지역구 깡패들이 근데 막 초등학생들도 관여를 해서요?
그럼. 왜냐면 돌싸움 할 때 다 나오거든.
돌싸움 하면은
돌싸움 하면 초등학생부터 청년까지 다 나오거든.
청년이면 한 이십 대, 이십 대 정도까지.
어른까지. 그럼 이십 대, 한 삼십 대는 안 나오고 이십 대 한, 저, 한 스물다섯, 여기까지는 다 나와.
이십 대겠지.
밑에서부터 거기까지 해서 이, 그러니까 깡통을 갖다 밑에를 못으로 빵꾸를 뚫어.
돌싸움이 뭐야, 막. 예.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나무 쪼가리를 넣고 불을 붙여놓고 그렇게 뺑뺑 불놀이를 돌려.
형님 그거는 그 불놀이 이게 있잖아요.
그래.
깡통에 하는 거.
그걸 돌리다가 어느 정도 그게 무르익으면 거기다 돌을 집어넣어서 깡통째 던져 그냥.
아, 거기다 돌을 던, 아, 넣어서 그래야 멀리 나가니까 원심전기.
돌을 집어넣고 왜냐 멀리 나가니까. 근데 당일리 발전소 내려가는 그 철로길에 돌들이 빼죽빼죽하잖아. 돌이 짱돌이 아니고 그냥 깨놓은 모난돌이라고.
아, 팥에서.
에이 씨발 잘못 머리 맞아가지고 어떤 개새끼 우리 집까지 쫓아왔잖아 니미를. 머리 터져가지고 내가 던진 거에 맞아서.
그게 아니 근데 멀리 나 날라가갖고 그게 가까이서 맞은 게 아니라.
그렇지. 나는 그때 저 국민학생이었고 쫓아온 사람은 큰 어른이 쫓아왔다니까 집에서.
음. 근데 형님이 던진지 어떻게 알아 그걸?
아이고 바로 앞에서 맞았으니까 그 새끼가.
형님 그리고 이게 던지고 그러면 이게 불이 붙은 상태에서 날아가지 않아요?
불이 붙은 상태로 날아가는데 거기다가 돌을 집어넣 거기다 돌을 집어넣어서 같이 던지니까 깡통 맞은 새끼는 알지 누가 던졌는지.
근데 근데 이게 보일 거 아니에요, 근데 그래도. 음.
그래가지고 집까지 쫓아서 문 잠그고 씨발 다락방에 가서
형님 집까지 쫓았다고요?
우리 집까지 쫓아왔다니까 니비를 그 새끼 때문에. 예, 그날 이제 폭음탄을 그렇게 해서 가서 많이 사와.
그래서
근데 그 왜 저 당일리 발전소 들어가는 그 철로길 경계를 해서 홍대 쪽으로 쭉 올라가는데 홍대 놀이터 가기 전에 있는 그 동네가 부촌이라 그랬잖아.
네, 예, 예.
집집마다 차고가 있다 그랬잖아.
예, 예.
근데 또 중요한 건 가운데 공동 우물이 있었어.
우물?
공동 우물. 근데 그 우물이 물이 없어.
우물이 어디쯤 있었어요?
그 마을 그 서교동구 가운데 우물이 큰
지금쯤 생각하면 주민센터 그쪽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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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너는 잘못 알고 있는 게 뭐냐면 그 아 얘기 들어봐.
그 부촌 밑에가 주민센터더만 지금 보니까.
신촌 내려가는 그 홍대 입구로 내려가는 큰 길 양화대교에 와서 거기서 이 저 홍대 들어가는 새 길로 들어오는 거야.
음,
이 길은 들어오면 서교동 교회가 있고 서교 파출소 있고 서교 동사무소 있고 그리고 철로길을 넘어가서 쭉 올라타면은 놀이터까지 올라가고 홍대 정문까지 가는 새 길이야 이 길이.
음.
이 새 길인데 이쪽으로 내려가면 그게 서교 호텔이고 여기는 당일리 발전소 나가는 철로를 경계점으로 해서 쭉 올라가는 길에 우측이 놀이터 바로 밑에 동네가 서교동 부촌이라는 얘기인데 그 동네 가운데쯤에 큰 우물이 있었어.
알아요, 알아요. 음. 가운데쯤에.
근데 그 우물에는 그러니까 애들을 나 혼자 지랄하는 게 아니라 다섯 개 파로 나눠. 다섯 개 파로 나눠가지고 보통 폭음탄을 차고에다 집어넣을 때 세 개씩 묶어.
음, 음.
왜 차고는 조그마니까 세 개만 집어넣어도 그 동네 그 집 사람들 다 튀어나와. 그러니까 도망갈 시간을 주느라고 폭음탄 그걸 양초 길이를 한 양초 심지를 빼가지고 십 센티미터를 더 이어가지고 이렇게 쪼여가지고 다들 그걸 준비해가지고 여기 땅하고 다섯 파가 그 마을로 들어가서 동시에, 거의 동시에 거기다 집어 쳐넣는 거야. 그리고 그 우물에다가는 열 개를 묶어. 폭음탄.
우물에다.
우물에. 그거 왜냐면 물이 없는 마른 우물이거든.
음.
옛날 때부터 썼던 우물인데 우리가 그 당시에 물이 없어.
그 당시에는 그냥 물 없는 우물.
그냥 맨 밑에 돌밖에 없는 거야 그냥. 근데 거기다가 열 개를 묶어서 집어넣으면 처음에는 하나씩 던졌지. 못 모르고. 근데 하나 터트린 거보다 내가 이제 꾀를 낸 게 한 세 개를 묶어 터트렸더니 효과가 더 좋더라고. 집에서 다 튀어나오더라고. 어디 뭐 터지는 줄 알고 자
아니 그 우리 우리 때도 그 폭음탄을 썼는데 그거 뭐 이게 쬐끄만 거 아니에요?
아니 거기 그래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요거 종이로 감아놓고 위에 심지 요만큼 있는 거.
폭음탄이? 종이로 이렇게 감아대는 거. 우리 때 우리도 그 요새는 그거 파는지 안 파는지 모르겠는데 문방구에 팔아요?
아 지금도 팔아 없나. 그럼 문방구에 요즘 인터넷에서 팔어.
폭음탄?
폭죽놀이. 폭죽놀이 인터넷에서.
아니 폭죽은 파는데 뭐 날라가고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거 다 판다니까. 소리 나는 폭음탄, 지랄탄, 안 땅바닥에 저 불, 저 불 주워놓으면 뺑글뺑글 도는 거, 또 지랄하는 거, 그거 다 있어 여기.
다 팔아요? 아직도? 음. 막 다 파나 아직도? 어.
내가 그거 사가지고 여기서 내가 애들 여자애들 오면 내가 그거 해주고 그랬다고.
아.
저 뭐야 사백 발에 십만 원이야. 그건 또 나중에. 그렇게 해서 폭음탄을 하나를 집어서 터트린 거하고 세 개를 넣어서 터트린 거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음.
왜냐면 그 사람들 차에 차에 차가 들어가 있잖아.
그게 동시에 다 터져요, 근데 제발. 음.
차, 차고 안에. 차고 안에서 그 소리가 나니까 다 나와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처음에 하나 넣은 거 가지고 한번 어떤 새끼가 붙들려 가지고 치동이 났거든. 그래서 이제 그 다음번에 시행착오를 겪었으니까 그래서 초, 양초 심지를 십 센티미터를 이어붙인 거예요.
음.
거기다가 도망갈 시간을 버느라고.
음.
그 넣고 불 붙이고 다섯, 혼자 하면 혼자 여기밖에 안 터지네. 다섯 조각 나가가지고 그 동네 완전 쑥대밭을 만드니 여기서 뻥 저기서 뻥 뻥 뻥 뻥 뻥 이제 나와보지도 않아. 하도 속아서.
아니 원래 원래 그렇게 하고 노나 보다. 이, 음.
그래 그냥 이렇게 처음에는 소리 날 때마다 튀어나오더니, 왜냐면 차고 안에 차가 있으니까 우리는 살짝 그거 샷다로 된 문, 샷다 그 문을 살짝 듣고 그냥 집어 쳐놓고 그러고 오는 거거든.
음. 정말 이게 장난하는 게 장난.
그래.
음.
근데 서교동 밑에 그 당일리 발전소 들어가는 그 철로길 사이로 여긴 부촌이고 여긴 빈민촌이야.
음.
시제는 그냥 그냥 사는 집들이 모여 사는 집이고, 내 집 가지고 진짜 정원이 몇십 평씩 돼가지고 어? 정원 있고 큰 대고 그 집들은 다 서교동 부촌 거기 올라가 있고, 그러니까 일종의 동네 위화감이 좀 되는 게 그쪽 애들은 우리하고 안 놀아. 애들도.
우리는 서구국민학교를 가고 서구국민학교가 공립이니까 그 동네 사는 애들은 다 홍익 부고를 다닌다고. 그러니까 걔네들하고 우리하고 놀지도 않아 같이. 그러니까 서로 그런 위화감이 있었으니까 에이 씨발놈들 어디 한번 혼 좀 나봐라 니미를. 그리고 대보름날 되기 전날 대개 무슨 뭐가 하는 날 전날이 피크잖아. 크리스마스 이브가 모텔이 생일, 모텔이 생일이요. 그때 방값이 십오만 원에 모텔 삼만 원 하던 모텔방이 크리스마스 이브 들어가서 이십사 일 날 십오만 원씩 받아 먹어. 왜? 이브니까 모텔 생일이라. <laughs> 그래가지고 폭음탄을 그렇게 터뜨려가지고 난리가 나는데 그 온물은 처음에는 온물을 빠뜨렸어. 근데 가운데 온물이 이렇게 뚜껑이 자물통으로 채워져 있는데 자물통이 이렇게 뚜껑 열리는 뚜껑에만 자물통이 걸려 있는 거야. 말하자면 이게 여기 있는 어떤 쇠하고 연결돼서 자물통에서 못 열어봤을 텐데 그냥 자물통이 뚜껑에 그냥 매달려 있는 자물통이라 열어봤더니 물이 없더라고. 그래서 어, 내년에 놀 땐 여기도 싸야지 해가지고 거기다 열 개를 묶어가지고 한꺼번에 던데 아주 대포 터지는 소리라고. 그, 그것도 소리가 왕왕왕왕 이러고 울리더라고. 씨발 그, 그 한, 한 칠, 팔 미터 밑에서 터지니까 소리가. 예, 그게 이제 폭음탄을 재밌으니까. 응? 아주 그거 할 때는 얼굴이 벌게가지고 님이랑 다들 애들 나와서 그 윗동네들은 잠도 못 자는 거 아니야. 그거 터지는 소리에.
그 부촌.
부촌 애들은. 그 서구도에서 유명한 일이고, 그리고 그 망원동 지나서 이렇게 이제 그 양화대교를 쭉 가는 게 아니라 양화대교 바로 직전이 거기가 합정동 아니야. 합정동에서 망원동 내려가는 길이 있어. 망원동.
음.
망원동 내려가는 길을 쭉 가서 망원동을 넘어서 더 가면은 한참 가다 보면 난지도라고 나와. 난지도. 그냥 지금 내가 좀 커가지고 알게 된 건데 난지도가 바닷물하고 민물하고 섞이는 동네야. 그리고 거기가 뭐가 특징이냐면은 봄, 여름 때는 땅콩을 심어. 땅콩. 거기가 어, 손 거기가 땅콩밭이야.
난지도에서
근데 이상하게 아니 그러니까 그때는 저 저거는 다 아니야.
그때 쓰레기 안 버렸어요? 난지도면 쓰레기장 거의 유명한데.
그때 쓰레기장이 아니었고 연탄재만 가득해.
아, 일반 쓰레기는 안 버리고.
연탄 일반 쓰레기는 없고 순 연탄재만 깔아놔가지고 가을 넘어갈 때 겨울쯤 들어가면 뭐 심냐면 시금치 심어.
음.
거기가 이제 땅콩밭이었던 게 다 시금치밭으로 바뀌어. 근데 거기가 왜 그거를 소
땅콩 심고 시금치 심으면 아니 안 되나? 그 연작이 안 되나?
아니 그러니까 땅콩을 심어서 캐고 난 다음에 거기다가 시금치를 심는데 겨울 다 돼서 심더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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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연작이 돼. 땅콩 심은 다음에 시금치 연작돼요.
근데 희한한 게 뭐냐면 딴 데 심은 땅콩보다 딴 데 심은 시금치보다 거기 게 맛있는 이유가 바닷물하고 민물하고 만나는 지역이다 보니까 소금이 들어가서 훨 당도가 좋더란 얘기야.
음.
땅콩을 이제 애들끼리 갈 때 이제 거기 근방에 가면 뭐가 있냐면 여 깡, 깡통 큰 거 있지.
음.
깡통 큰 거 하나 주스면 그날 끝나는겨. 가서 땅콩을 서리를 해가지고 바닷물하고 민물하고 섞여서 약간 물이 짭짤하고 하거든. 그 물속에다 넣고 삶어. 땅콩을. 땅콩 삶아 먹으면 배도 고프지도 않고 맛있어. 그러니까 땅 땅콩에다 그 깡통을 어디 가니까 애들이 한 열대 명이 몰려가니까 쭉 돌아다니고 보면은 깡통 같은 게 눈에 보이고 나는 깡통을 숨겨놨지.
그 깡통에다가 넣어갖고
또 가서 쓸 때 그 땅콩에다 삶아 먹으려고 아예 땅콩을 땅속을 파고 땅콩 그 그걸 묻어놨지. 그러니까 묻어놓은 장소를 내가 아니까 거기 가서 난 그것만 파면 되니까 가면 깡통 큰 거 있어. 이만한 거. 이만한 깡통에다가 땅콩을 껍데기채 삶는 게 아니라 다 겉껍질은 까. 속 안에 있는 땅콩 껍질 그거 남겨놓고 그냥 물에다 넣고 삶어 펄펄. 그러니까 그 중간에 나뭇가지 이런 거 주워다 불을 때. 그러니까 성냥은 항상 들고 다니지. 성냥 그때 라이터가 없고 성냥이야. 요, 요 네모내가지고 요만한 성냥가. 그 성냥은 한, 한 시간 반 걸어가야 돼.
그 난지도까지 얼마나 걸려요? 그래서 한 시간 반.
어, 서교동에서.
그러니까 멀다니까 거기가.
아, 뭐라 근데 가는 그래 수색하고 가까워 그게.
난지도가 그냥 수색이랑 가까웠는데
지금 난지도 쓰레기 매립돼가지고 거기가 저거야 지금 골프장이 생겼어.
하늘공원이잖아요 지금은. 골프장.
캠핑촌하고 캠핑촌하고 골프장이 생겼다니까 거기.
형님 거기 그 다 매립한 데를 공원을 만든 게 하늘공원이잖아요.
네, 그래. 쓰레기를 계속 싸가지고 흙으로 부어서 매- 해서 그게 거기가 공원이 그래 공원이 됐어.
흙을 부어서 이제 만들. 가스 올라오고 그래서 거기다가 그, 그 관도 올려놨잖아. 그래서
거기다가 저 뭐야 저거 만들어놨지. 저 골프장 만들어놨어.
지금은 안 가본 지 오래돼갖고 자
아이 그때도 놀러 갔었어. 그, 그거 저거 돼 있을 때도.
잠깐만 그게 한 이제 보니까 그렇게 멀진 않네. 그 형님 거기 있잖아요. 월, 월, 월드컵 경기장 있잖아요.
그건 상암동이고 거기 가기 한참 전이고.
그쪽인가?
상암동은 난지도를 넘어서 수색으로 들어가는 길 옆에가 그게 옛날 지명 수색이 지금 상암동이 된겨.
아니 근데 거기서 가깝지 않나?
아니야 멀어.
더 가야 되나 그럼?
망원 망원동에서 조금 올라가서 수색이 있는 거고, 저 난지도가 있고 더 멀지.
아니 상암동이 더 먼가?
아 나중에 지도 봐 그러면.
저 헷갈리네.
그래가지고 그 먹을 게 구했던 시절이니까 그 땅콩 서리해가지고 또 걸리면 또 개박살 나요. 그러니까 걸리지 않게 그것도
아니 거기가 개활지라서 눈에 잘 띄지 않나 이거 뭐?
잘 뛰어. 그런데 난지도까지 그 저거를 어?
그거 뭐 숲도 없잖아 무슨 뭐.
땅콩 그거 서리하러 가는데 땅콩을 감시하러 나오는 인원이 어쩌다 있는 거지 맨날 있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들어가 있어.
감시하는 사람 따로 있어요?
하도 서리 많이 당하니까 농사 짓는 데니까 농막 농막처럼 이렇게 해서
농사 짓는 저기 농 그 농사꾼들 말고 농사꾼들 말고 또 있어요 또?
아니 그러니까 농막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멀리 개활지에 지켜보는 사람이 있는데 아 씨발 맨날 양화대교까지 다른 박질을 했던 실력인데 그 사람한테 걸리겠냐? 튀어! 그 한순간에 다 튀는 거지 그냥. 그때는 이제 못 삶아 먹고 서교동까지 와서 우리 아지트에 가서 삶아 먹지.
그쪽에는 뭐 도장 받고 이런 거 없었어요 근데?
그런 건 없었고 그쪽에는.
인구가 별로 없어갖고 그쪽에는.
음, 망원동 애들하고는 같은 하층민이라 잘 어울렸고 망원동 애들하고는 당일발전소 반대쪽이고 봐라
음. 그 당일리 발전소 거기 어딘가 그쪽만. 음. 그 도장 받은 데는 당일리 발전소 이쪽이라면서요.
도장받은 데는 당일리 발전소 이쪽 당일리 발전소 한강에 바로 붙어 있고 바로 위쪽 위에 올라가는 그 서강국민학교 있는데 지금 저 대흥극장 있지?
음. 음.
대흥극장에서 밑으로 쭉 내려가서 만나는 동네가 서강이야.
음. 음. 지도 지도 봤어요.
어. 대흥극장에서 쭉 내려가서 그 당일리 발전소
그 무슨 여자 학교 있다고 거기가 무슨 여자 학교지 거기가?
아이 그리고 옛날에는 그 당일리 발전소 내려가는 우측에 극동방송국이라고 있었어. 극동방송국.
음.
지금도 극동방송국 있잖아.
아, 극동방송국 있어요, 지금도.
그래 극동방송국.
거기 신 저기 뭐냐 상수역 그쯤에 극동방송국 거기 나는 거기 근방이 극동방송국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그래. 그 옛날에도 극동방송국 있었고 극동방송국 옆에 전파
아니 근데 극동방송국이 뭐예요? 근데 이게 라디오 방송국이 뭐 이게?
라디오 방송국이야. 그리고 지금도 있어 극동방송국은.
지금도 있어요? 채널이 있어요?
지금도 채널도 있고.
나 한 번도 안 들어봤어요.
그리고 아 종교 방송이야. 극동방송이 기독교 방송이야.
아, 기독교 방송이 극동방송이에요?
그리고 극동방송국 옆에 또 뭐가 있었냐면 전파 전파 출장소가 있었어.
이게? 음.
전파. 그 라디오 전파 나가는 거를 그렇게 지직지직거리고 안 그러게 거기서 출력을 왕창 올려가지고 보내는 전파 중계소가 또 옆에 있었다고 그래가지고 서교동에 나중에 서, 서교동으로 쪼갈라진 게 세교동으로 한참 있다가 우리 국민학교 오 학년 때쯤인가 세교동으로 나눠졌어.
중개소 같은.
인구가 많아지니까 합정동 그리고 서교동 그리고 동교동 세 개가 나눠졌어.